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이 시간에도 날씨 뉴스를 보면서 우리나라의 지도와 지명을 이해하고 날씨 관련 몇 가지 낱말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동과 남부지방에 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영동과 남부지방에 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영동과 남부지방에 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영동과 남부지방에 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영동지방이란 어디일까요? 영동지방. 영동지방은 강원도 중에서 태백산맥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는 지방을 말해요. 태백산맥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는 지방. 자, 화면에서 반짝반짝 하는 곳이 영동지방입니다. 영동지방. 자, 그럼 남부지방은 어딜까요? 좀 더 쉽지요. 남부지방. 지도에서 남쪽에 있는 지방. 지도에서 남쪽에 있는 지방을 남부지방이라고 해요. 지도에서 가운데에 있는 지방을 중부지방, 남쪽에 있는 지방은 남부지방. 자, 남부지방도 반짝반짝하는 부분이 남부지방입니다.
빗줄기가 굵은 편은 아니지만 계속해서 비가 오락가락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영동과 충청, 남부지방은 내일 오후까지, 제주도는 모레 아침까지 비가 길게 이어지겠습니다. 수도권과 강원 영서 남부에서도 내일 새벽부터 낮 사이에 비가 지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동해안과 제주도는 바람의 영향, 지형의 영향을 받으면서 많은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곳에 따라서는 벼락과 돌풍이 동반되겠고 비가 내리는 동안 벼락과 돌풍이 동반되겠습니다. 비가 내리는 동안 벼락과 돌풍이 동반되겠습니다. 비가 내리는 동안 벼락과 돌풍이 동반되겠습니다. 비가 내리는 동안 벼락과 돌풍이 동반되겠습니다.
네, 여기에 나오는 벼락이란 뭘까요? 벼락. 네, 벼락이란 번개가 땅으로 치는 현상을 말해요. 자, 동영상을 보면서 확인해 봅시다. 자, 이렇게 땅으로 번개가 치는 것을 벼락이라고 표현해요. 그럼 돌풍이란 뭘까요? 돌풍. 돌풍. 돌, 돌풍. 돌풍이란 갑자기 부는 바람을 말해요. 갑자기 부는 강력한 바람. 동영상을 보면서 확인해 볼까요?
짧은 소나기에 가로수도, 전봇대도 속절없이 쓰러졌습니다.
갑자기 부는 강력한 바람.
굵은 빗줄기에 돌풍이 더해져 곳곳에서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갑자기 세게 부는 바람. 이것을 돌풍이라고 그래요. 돌풍.
또 곳에 따라서는 국지성 호우가 이어질 가능성도 있어서 또 곳에 따라서는 국지성 호우가 이어질 가능성도 있어서 또 곳에 따라서는 국지성 호우가 이어질 가능성도 있어서.
자, 여기서 나오는 국지성 호우. 국지성 호우란 무슨 뜻일까요? 네, 호우란 많은 비를 말한다고 그랬죠? 많은 비. 국지성. 일정한 지역에만 내리는. 자, 일정한 지역에만 내리는 많은 비가 국지성 호우예요. 자, 이해가 가셨나요? 국지성 호우. 자, 귀로만 이해하지 말고 자신의 입으로 말해봅시다. 한번 따라서 말해보세요. 국지성 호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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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지성 호우. 호우. 국지성 호우.
또 곳에 따라서는 국지성 호우가 이어질 가능성도 있어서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 강수량입니다. 제주도에 많게는 100mm 이상, 강원 영동 남부와 영남 지역에서는 최고 70mm가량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 밖에도 호남과 경북 북부 내륙, 충북 남부에서는 10에서 40mm, 그 밖에 충청 지역과 강원 영동 중북부, 강원 영서 남부 지역에서는 5에서 20mm가량의 비가 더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동해안과 남해안은 내일까지, 제주 해안은 모레까지 너울성 파도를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너울성 파도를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너울성 파도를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너울성 파도. 너울성 파도 들어보셨나요? 파도는 파도인데 너울성 파도. 너울성 파도는 무엇이냐면 매우 큰 파도를 말해요. 매우 큰 파도. 바닷물 전체가, 눈앞에 보이는 바닷물 전체가 크게 파도를 일으키면서 밀려오는 파도. 그런 파도를 너울성 파도라고 해요. 굉장히 큰 파도. 동영상을 보면서 확인해 봅시다.
겁니다. 먼 바다에서 시작된 너울성 파도는 수심이 얕은 해안으로 밀려오면서 속도가 갑자기 빨라지고 높이도 최고 10m로 높아집니다. 해안에 부딪히면 많은 양의 바닷물이 한꺼번에 솟구치기 때문에 물놀이객들이 속수무책으로 휩쓸리게 됩니다.
모레 중부지방부터 하늘이 맑아지겠습니다. 주말에 전국에 또 비가 내리겠고요. 일요일에는 서울의 아침 기온 4도까지 떨어지는 등 반짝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